안녕하세요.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 네, 오늘 일월 팔일 일요일, 네, 아침 시간대인데요. 오늘은 일찍 여러분들에게 방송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어, 오늘 뭐 오늘 뉴스를 보니까 이 전월세로 사시는 분들에게는 좀 반드시 좀 알아둬야 할 내용이 있어서 어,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립니다. 요즘 뭐 한국에서는 어, 빌라 이 전세 사기 계속 언론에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건물주들이 또 이 공인중개사까지 함께 공모를 해서 이 전세 세입자를 속이고, 그러니까 이 시세 차익보다 더 비싸게 보증금을 받고 또 그 보증금으로 또 다른 빌라를 사고 뭐 이렇게 해서 한 사람은 뭐 여러 차의 이 빌라를 사는 거죠. 그렇게 해서 빌라를 사서 이거를 또 제삼자에게 또 이렇게 판매를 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이 전세 세입자들이 그거로 인해서 이 사기 피해를 당하는 그런 사례들이 속출하고 있다 해서 주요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기 피해를 막기 위해서 이 정부가 이 대응책을 이렇게 내놓았는데요. 그와 관련된 뉴스가 이렇게 보도가 돼서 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주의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자 이 시간 일찍 여러분들에게 예, 방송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그럼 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합뉴스죠. 이 빌라왕 막자 하면서 사월부터 이천만 원 넘는 전세 체납 국세 열람 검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요 기사를 보기 전에 잠깐 안내를 말씀을 드립니다. 저 옆에 보면 이 동포세계신문 이 광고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이 동포세계신문은 이 종이신문으로 이렇게 격월 단위로 이렇게 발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홀수달인데요. 이천이십삼 년 새해 첫 호가 일월 십육일자로 나오게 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뭐 관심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뭐 신문 발행에 맞춰서 어, 신문에 또 광고를 내거나 어, 또는 어, 또 좋은 소식 게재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저희 뭐 카카오톡이나 또 이메일로 이렇게 소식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 신문 구독료가 일 년에 오만 원입니다. 어, 그래서 이 구독료를 내시면은 제가 종이신문도 어, 여러분들이 주소지로 받아볼 수 있는 곳으로 우편으로 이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만약에 그러지 않으면은 이 이메일이나 어, 또 카카오톡으로 이 종이신문과 동일하게 여러분들이 받아볼 수 있도록 어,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또 어, 저희 동포세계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후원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일 년 신문 구독료로 이렇게 대신해 주면 또 감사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혹시 어, 신문 구독 신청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저희 카카오톡으로 여러분들의 문자를 어, 의향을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계좌번호와 또 여러 가지 방법을 별도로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빌라왕을 막자 이 사월부터 이천만 원 넘는 전세, 체납, 국세 열람을 검토한다, 뭐 이런 내용 어, 주요하게 이렇게 보도가 돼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는데요. 그래서 뭐 관련 기사 내용을 한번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주요 내용은 요 내용입니다. 서울 내 오천만 원, 기타 지역은 이천만 원 이하 이 전세 어, 이렇게 드신 분들은 국세보다 보증금 변제가 우선시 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서울권은 오천만 원 최대, 기타 지역은 뭐 이천만 원, 뭐 지역마다 약간씩 다른데요. 이렇게 이제는 국세, 그러니까 집주인이 내야 할 이 체납된 이 국세가 이, 있는데 이거에 앞서서 이 보증금을 우선적으로 이렇게 변제받을 수 있게 법이 개정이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주택이 경매로 넘어가더라도 이 세금보다 보증금을 우선 좀 변제해 준다, 이런 내용인데요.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는 사월부터 이 전세 임차인들이, 전세 임차인들이 별도 동의 절차를 거치지 않고 임대인의 체납, 국세 체납액을 열람할 수 있는 길이 열린다. 네, 임대인의 국세 체납액을 열람할 수 있는 길이 열린다. 그러니까 임차인이 세입자죠. 직접 집주인의 세금 체납 내역을 확인을 하고 빌라왕 사건과 같은 전세 사기 피해를 예방할 수 있도록 뒷받침하겠다는 취지이다. 단 이천만 원 이하 소액 전세 물건의 경우 열람 권리가 제한될 전망이다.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는 기획재정부가 어, 오늘 팔 일 이렇게 예, 보도자료를 낸 겁니다. 정부는 보증금이 일정 금액 이하인 전세 임대차 계약은 미납 국세 열람 대상에서 제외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금액 기준은 이달 중순 발표하는 세법 시행령에서 규정하되 관련 법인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준용, 그냥 따르기로 했다. 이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규정된 소액 전세 임차인은 일정 금액, 그러니까 최우선 변제금 이하 보증금을 국세보다 우선해서 돌려받을 수 있으므로 최우선 변제금보다 금액이 적은 전세 물건에 대해서는 따로 국세 열람 권리를 둘 필요가 없다. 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세입자, 세입자가 집주인의 에, 국세, 이, 그러니까 체납 여부를 열람할 수 있는데, 그거는 이 소액, 그, 그러니까 변제금, 최우선 변제금을 기준으로 열람 여부를 이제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이렇게 기준을 정했다, 이런 내용이죠.
어, 주택임대차 보호법 시행령상 최우선 변제금, 네, 서울특별시는 오천만 원, 서울을 제외한 수도권 과밀 억제 권역이나 세종, 용인, 화성, 김포시는 사천삼백만 원, 광역시나 안산, 광주, 파주, 이천, 평택시는 이천삼백만 원, 그 밖의 지역은 이천만 원. 어, 또 이 다만 세법 이 시행령에서는 임차인 편의를 최대한 보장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세입자의 편의를 최대한 보장하기 위해서 금액 구간을 이보다 단순화하는 방안을 검토한다. 이에 따라서 서울은 보증금 오천만 원, 기타 지역은 대략 보증금 이천만 원을 넘을 경우 입주 전 임대인의 국세 체납액을 열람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그러니까 서울은 보증금 오천만 원을 기준으로 잡고, 여기에 보니까 서울을 제외한 수도권 과밀 억제, 용인, 뭐 여기는 사천삼백만 원, 안산, 광주, 이천, 평택시 이천삼백만 원, 그 밖에 이제 이천만 원인데 요거를 저는 어, 통틀어서 이천만 원을 넘을 경우로, 어, 이렇게 이제 기준으로 이렇게 단순화시킨다, 이런 내용이 되겠죠. 어, 그리고 해당 임차인은 임대차 계약일부터 임차 개시일까지 임대인의 동의 없이 미납 국세를 열람할 수가 있다. 그래서 열람을 희망할 경우 임차, 임대차 계약서를 지참을 해서 이 세무서에 신청하면 되는데, 주택 소재지뿐만 아니라 전국 세무서에서 열람을 지원을 한다. 네. 그러니까 임대차 계약서를 갖고 가면은, 어, 집주, 어, 이 세무서, 어, 그 주소지뿐만 아니라 전국 세무서에 가시면은, 어, 열람할 수 있다나 그런 내용이죠. 단 이 실제 열람은 관련 시행령, 시행규칙 정비 작업이 마무리되는 사월 일일 이후 신청분부터 허용이 된다. 사월 일일 이전에 계약이 이뤄진 경우는 임차 개시일 전에만 열람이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뭐 요 도표는 뭐 빌라왕 이 사기수법 이렇게 그림으로, 어, 이렇게 예, 설명을 한 거고요. 어, 또 요 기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 사월 일일부터는 세입자로 거주하는 집이 경매나 공매로 넘어가도 국세보다 전세금을 먼저 돌려받을 수 있게 된다, 이런 뉴스입니다. 그러니까 현행 규정은 경매, 공매 시 법정기일과 무관하게 우선 징수되는 종합부동산세 등 당해세를 먼저 빼고 남는 돈으로 전세금을 돌려주는데, 그러니까 국세를 먼저, 어, 제하고 그래서 그 남는 돈으로 전세금을 돌려주는데, 앞으로는 입창권, 임차권의 확정일자 이후 법정기일이 성립한 당해세 배분 예정액을 보증금에 우선 배분을 한다.
이렇게 그냥 국세보다도 전세금을 우선 돌려받게끔 이렇게 배분한다, 이런 내용이죠. 그래서 만약 올해 사월 일일 전에 경매나 공매가 진행됐더라도 사월 일일 이후 매각이 진행되는 경우는 혜택을 받을 수가 있다. 다만 이런 예외 조항은 임차보증금과 당해세 관계에서만 적용이 된다. 저당권은 다른 권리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어, 여기 이제 예를 들어서 설명을 했습니다. 가령 은행 저당권이 그냥 은행에 이제 담보를 잡은 것이 일억 원이다. 근데 그 전세보증금이 이억 원이다. 근데 여기에 종합부동산세가 오천만 원이다. 그러면 이 집이 이제 경매나 공매로 넘어가게 되면은 먼저 임차인의 종부세 한도 내에서 보증금 오천만 원을 먼저 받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는 은행에 저당권이 잡힌 일억 원이 이제는 어 먼저 이렇게 배분을 하고 이에 남은 금액을 다시 임차인이 보증금으로 받아가게 된다. 이런 보도 내용입니다. 네, 그러니까 뭐 서울시 같은 경우는 보증금이 오천만 원 이상, 그리고 뭐 기타 지역은 아마 사월 일일부터는 이천만 원 이상이 되면은 어, 집주인의 동의가 없어도 어, 이제는 세무서에서 예, 국세 이 체납 여부를 확인해 받을 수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사월 일일부터는 어, 이렇게 전세보증금이 이, 그 전세 그 보증금, 그 우선 변제권이라는 것이 있죠. 그래서 서울시는 오천만 원, 각 지방은 뭐 이천만 원 이상이 우선, 어, 이렇게 공매나 경매를 넘어가면은 먼저 그 비용부터 먼저 돌려받을 수 있다. 그런 다음에 이제는 뭐 그, 그 저당권 뭐 이런 거를 돌려주고 그 나머지 돈으로 어, 또 이렇게 예, 전세금을 돌려받을 수 있게끔 이렇게 안전장치를 어, 취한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네, 뭐 여러분들 중에 특히 동포들 중에는 빌라 이렇게 예, 전월세로 사시는 분들이 또 많이 계시고, 또 이렇게 어, 고액에 예, 또 보증금을 대고 사시는 분들도 어, 많이 계시다 생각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에게 예, 이렇게 전해드렸습니다. 네, 뭐 한국에서의 부동산, 특히 전월세 보증금 또 이렇게 계약 관련돼서는 어, 우리가 잘 알아둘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